こんにちは。私は포항 기쁨의 교회牧師です. 박진석 です. 오늘 이렇게 뜻깊은 한국과 일본의 선교 대회에 제가 격려의 말씀을 하게 된 것을 또 참으로 귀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바울이 고린도에 머물 때의 심정을 가지고 우리 일본 선교를 향하여 한국교회와 일본교회가 연합할 수 있는 이 가능성에 대해서 격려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clears throat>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 중에 바울은 먼저 아테네에서 어, 선교 사역을 하다가 이 철학의 도시요 또 세계적인 당시의 최고의 지성의 도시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인간적인 지혜로운 그러한 헬라 철학과 또 로마의 그러한 세련된 매너를 가지고 전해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또 그가 깨닫게 된 히브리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도 힘있게 전했지만 선교적인 열매가, 복음의 열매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 약간의 좌절감을 가지고 이제 고린도라고 하는 당시에 세계 사 대 도시, 지중해 근방의 세계 사 대 도시인 고린도에 왔는데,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굉장히 당시에 음란하고 또 우상 숭배에 수많은 신전들이 있는 상업적인 그러한 정치적인 경제적인 아주 요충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 들어서자 바울은 그 도시의 영적 분위기에 가뜩이나 아테네에서의 어떤 한계에서 고통하다가 더 눌리고 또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적으로나 또 혼적인, 정신적인, 그리고 육체적으로 이 번아웃이라고 그러잖아요. 탈진 상태, 또 심령적으로는 우울증 상태에 빠질 정도로 약하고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다고 고린도전서에 분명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의 사람 바울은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에 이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방향, 새로운 결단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아주 간단하고도 근본적인 우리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의 사명을 맡은 성도들과 특별히 지도자들이 다시금 돌아가야 될 그러한 하나님의 방향에 이렇게 눈을 뜨게 되고 그 음성에 결단하게 된 고백이 나타납니다. 바로 첫 번째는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방대한 신학 지식과 히브리 철학과 그레코 로만의 많은 지혜와 지식과 철학의 교육을 받았던 당대 최고의 지성 바울이 나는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결단했다고. 물론 바울은 여러 가지 지식들을 계속 습득해 갔겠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을 다시금 붙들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다른 그리스도는 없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일찍이 죽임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바울은 다시금 붙들린 바 되었죠. 두 번째는 바울은 그 복음을 인간적인 지혜의 세련된 매너나 철학적이고 정교한 설득의 논리가 아니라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전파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그저 인간적인 지혜와 또 지식, 지식적인 그런 신앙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능력에 그 믿음이 있도록 하기 위하여 이런 방향과 결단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온 열방의 교회, 또 한국의 교회나 일본의 교회나 다 지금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한 같이 참으로 영혼, 육 모든 면에서 힘든 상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러할 때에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히 자랑할 수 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은 항상 이렇게 사방으로 우겨싸임 당했을 때에 새로운 하나님의 길을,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웨이메이커라고 믿습니다. 저는 오 년 전에 이 포항에 제가 목회하는 지역에 지진이 났을 때 일본 선교에 대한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그때부터 우리 김산덕 목사님과 협력하면서 한국과 일본이 같이 힘을 합치면 새로운 그러한 일본과 한국의 각성과 부흥의 시대가 열릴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이 한일 간의 선교 대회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시다.